한국 산업을 끌어올린 두 인물, 정주영 회장과 이건희 회장. 그들은 인간이 노력해서 만들어낼 수 있는 가장 높은 수준의 판단력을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사람들은 그들의 통찰을 동물적 직감이라고 불렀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뛰어난 인간의 직감이라도 인간 세계 안에 갇힌 판단일 뿐입니다. 정주영 회장은 새벽마다 현장으로 내려가 흙을 손으로 만지며 감각을 익혔습니다. 기계의 미세한 떨림, 사람의 시선과 숨결까지 관찰하며 경험을 몸에 각인시켰습니다. 그의 판단은 삶 전체가 만들어낸 체험적 감각이었습니다. 이건희 회장은 세계 도시의 변화를 기록하고 기술과 디자인을 분석하고 수많은 제품을 직접 분해했습니다. 수백 권의 독서와 수천 개의 사례가 정교한 패턴으로 연결되며 특유의 분석형 직감이 되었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판단은 보이는 세계에서 얻은 정보일 뿐입니다. 인간의 판단은 보이는 것, 들리는 것, 경험, 데이터. 그 울타리를 절대 벗어날 수 없습니다. 아무리 뛰어나도 보이지 않는 미래는 알 수 없습니다. 사람의 깊은 속마음도 읽을 수 없습니다. 영적 위험은 감지되지 않습니다. 사탄이 교묘하게 짜놓은 거짓의 구조, 유혹의 방향성, 숨겨진 죄의 뿌리도 인간의 눈으로는 절대 보이지 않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성령만이 판단하실 수 있는 영역입니다. 성령은 사람의 마음을 아십니다. 아직 오지 않은 길도 이미 보십니다. 사탄의 거짓과 참소를 빛 아래 드러내듯 꿰뚫어 보십니다. 죄와 의와 심판의 본질을 하나님의 관점으로 정확하게 알려주십니다. 성령이 조명하시는 순간 같은 상황이 완전히 새 얼굴을 드러냅니다. 두려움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고 그 자리에 담대함이 들어옵니다. 실패는 절망이 아니라 하나님의 과정으로 보입니다. 사람은 외모가 아니라 하나님이 보시는 중심으로 보입니다. 유혹과 거짓은 한순간에 탄로난 거짓말처럼 분명하게 구별됩니다. 정주영의 직감이 몸이 만들어낸 감각이라면 이건희의 직감은 지식과 관찰의 결론이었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판단은 하나님 자신의 지혜입니다. 경험을 넘어섭니다. 데이터를 넘어섭니다. 상황과 감정도 넘어섭니다. 인간의 시야가 닿지 않는 깊이와 높이에서 비처럼 임합니다. 이 판단은 몸이 만든 것도 아니고 머리가 만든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직접 열어주시는 눈으로 보는 판단. 그 눈이 열리는 순간 세상 전체가 다른 색을 띠기 시작하고 삶의 길 자체가 새롭게 흘러가기 시작합니다.